이, 어, 이, 어, 이, 어.
줘.
안녕하세요. 플랜트 배관사입니다. 오늘은 플랜지의 종류와 표기법을 준비했습니다.
작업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긁어줘.
플랜지가 무엇인가?
플랜지 배관과 배관 또는 다른 기계 부분을 볼트너트를 이용하여서 결합할 때 쓰이는 부품입니다. 그럼 플랜지의 종류를 알아보죠. 첫 번째, 소켓 플랜지입니다. 소켓용은 배관에 완전 삽입을 하여서 용접하는 것입니다. 소켓용은 낮은 압력의 배관에 사용합니다. 작업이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갭 링을 사용을 하여서 용접의 터짐을 방지해야 합니다. 시간상 원리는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잘못하면 사고가 납니다. 다음 블라인드 플랜지입니다.
블라인드 플랜지는 구멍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파이프 시스템의 끝부분 개구부의 마감, 탱크의 마감, 압력용기의 마감에 사용하고 배관 시스템 변경 시 편하게 사용하게 설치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용접목 플랜지입니다. Welding neck 플랜지라고 많이 하죠. 플랜지 하면 딱 이것이 생각나는데요. Welding neck 플랜지는 파이프와 플랜지를 동일하게 beveling을 만들고 서로 용접하는 스타일입니다. 작업이 까다로운 점이 있고 장점은 용접 부분이 강해서 고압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long welding neck 플랜지도 있습니다. 다음 slip-on 플랜지입니다. Slip-on 플랜지는 파이프의 플랜지를 통과시켜 내부와 외부를 모두 용접하는 스타일입니다. 낮은 압력과 온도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Lap joint 플랜지는 파이프의 개선을 용접하고 플랜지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주 분해가 필요한 곳에 설치합니다. 내용물이 분말, 소방물, 거품일 때 자주 사용합니다. 다음 나사선 연결 플랜지입니다. 나사선 연결 플랜지는 나사선이 있는 파이프에 연결하는 플랜지입니다. 장점은 작업이 빠르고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상수도 또는 공기순환 유틸리티 서비스에 사용합니다.
그럼 이번엔 표기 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영어로 표기되어 있는 것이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요. 앞에서부터 알려드리죠. 먼저 비 십육 점 오입니다. 이것은 ASME 코드입니다. ASME 코드는 플랜트 공정의 시방서 같은 거입니다. 여기 패스입니다. 나중에 따로 만들게요. 다음은 파운드 또는 클래스라고 합니다. 샤프로 표기를 하는데 여기는 없네요. 백오십, 삼백, 육백, 구백 등등 표기를 하는데 플랜지의 압력과 온도를 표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S 이것은 스케줄입니다. 두께입니다.
다음 이십 보이죠? 이것은 인치입니다. 다른 것은 인치 표기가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이십 인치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은 재질입니다. 앞에 영어와 숫자는 플랜지 제작 규정 같은 거라서 저희는 뒤에 삼공사만 보시면 됩니다.
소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